인간의 마무리. 인간의 마무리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 지금까지 나나 니들이나 엉망으로 살아왔지. 엉망진창으로. 몸에 뭐가 들어가는지 처역히 바쁜 거지. 연 다음에 이상 있으면 그냥 이상 있는 거고, 없으면 또 엮고, 뭐 그런 식이었지 인생이. 근데 그거는 마무리를 이제 하자고. 끝낼 필요가 있어. 언제까지? 응? 죽을 때까지 그렇게 그러고 살 건가? 그 안 좋은 거, 안 좋은 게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안 좋은 걸 먹으면 인간은, 인간의 몸은 지금까지 뭐 밝혀진 의학으로는 알 수도 없는, 아예 논문에조차 나와 있지 않는 희한한 일이, 좋은 일이 아니라 더러운 일이, 거지 같은 일이 몸에 계속 생겨나. 그게 그냥 뭐 한 번 먹어가 끝나면 몰라. 한 번 먹어서 끝나는데 자연 치유가 그거 한 되게 오래 걸려. 일주일 걸리고. 근데 계속 먹잖아. 과자, 햄버거, 어. 안 좋은 거 뭐 계속 계속 라면, 기름에 쩔은 거. 식당 가가 식당 음식에 뭘 쳐였는지 그것도 모르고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식이 맛있네요. 또 오겠습니다. 주인보다 더 친절하게 하고 나와. 이빨 쑤시면.
그런 것들이 몸에 쌓이고 쌓여서 계속 작용을 하는 거야. 몸을 병신으로 만드는데 몸만 병신이 되는 게 아니라 이 두뇌, 두뇌 활동에 영향을 미쳐. 몸 전체 호르몬 불균형. 호르몬이 엉망진창으로 나오는 거야. 요즘 뭐 우울증이다, 조울증이다, 뭐 별의별 뭐 듣도 보도 못한 뭐 병들이 있는데 그게 다 요즘 음식이랑 딱 맞춰서 생겨난 일들이야. 온갖 병들이. 옛날에는 그런 병이 있을 수 있을 리도 없고, 뭐 그렇지. 뭐가 나쁜 음식이냐? 그럼 뭐 어떻게 살아야겠냐? 뭐가 좋은 음식이냐? 나쁜 음식만 빼면, 안 먹으면 그게 좋은 음식이야. 나쁜 음식만 빼면 그게 좋은 음식이야. 좀 쉽게 설명을 하면. 그럼 나쁜 음식이라는 게 뭐냐? 이마트, 롯데마트, 어, 동네 슈퍼에서 파는 모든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그리고 음식뿐만 아니야. 애들 장난감, 플라스틱으로 된 장난감, 모든 게 안 좋다고 보면 돼. 그러면 어? 어떻게 사냐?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냐? 진짜 이거 어? 하루하루를 집중을 해야 돼. 사실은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그거를 안다고 해서 또 사람이 거기 맞춰서 따라 할 거냐? 절대 따라 못해. 지금 뭐 하루하루 티비에서 어? 건강, 건강 프로하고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하는데 다 소용없어. 절대로 사람은 안 지켜. 그래서 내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런 거 뭐 다 인터넷 찾으면 다 나와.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끊어야 된다는 거야. 나쁜 음식, 과자, 라면, 빵, 좋은 음식을 구분하기 전에 그, 그 중에서 좋은 음식을 구분하기 전에 끊어, 끊을 줄 알아야 돼. 내 지금 말하는 거에 가장 핵심 목, 목표가 끊는 거야, 끊는 거. 라면 끊을 수 있겠냐? 못 끊지. 과자 끊을 수 있겠냐? 못 끊지. 한 번에 끊지 말고 일주일로 일단 잡아. 일주일로. 일주일에 라면 하나. 그런 식으로. 처음에는. 그 다음에 한 달에 라면 하나. 나중에는 일 년에 라면 하나. 두 달에 라면 하나. 그런 식으로 줄여야 돼. 언젠가는 뭐 포기하겠지. 과자도 일주일에 한 봉지, 이 주일에 한 봉지, 한 달에 한 봉지. 그런 식으로 줄여나가야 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해. 나도 뭐 맨날, 나는 뭐 지금까지 맨날 이마트, 롯데마트 가가지고 파파이스, 롯데, 롯데리아, 파파이스 그 감자튀김에다가 콜라 뭐 얼마나 맛있는지. 천국이 다, 따로 없지. 하루를 딱 마무리하고 이마트 가가지고 음식 코너 가면 파파이스 구석에 딱 있거든. 파파이스 가가지고 감자튀김 하나 딱 시켜놓고 콜라 얹어놓고 방금 구운 감자튀김 입에 딱 물면, 하, 내가 이걸 위해 사는구나. 좋기는 좋지. 좋기는 좋아. 근데 내가 지금 누구 보고 얘기하냐? 영민이 니 보고 얘기하는 거야, 영민이. 니, 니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 낳기 전까지 목적을 이뤄야지. 응? 언제까지? 응? 맥도날드야. 집이야, 거기가.
일단은 뭘 먹느냐 중요한 것보다 끊을 수 있는 힘. 어떻게 끊냐? 끊자. 나도 끊고. 나도 끊으면 아토피 이거 좋아진다고. 어떻게 끊지? 우리가 어? 인간이 저 다음, 다음 생, 다음 생, 다음 세계, 다른 별, 다른 외계인으로 좀 빨리 진화하는 걸 앞당기려면은 이거 끊어야 돼. 이, 이 음식 때문에 음식, 플라스틱, 장난감, 이런 호르몬 그런 것 때문에 자꾸 걸림돌이 돼. 이 걸림돌을 제거하자고. 단순히 넘어가지 말고 이제부터는 제거하고 제대로 한번 우리 살아보자고. 내가 일부 숫자 일이 돼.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일부 끊자고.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부터는 쇼핑하는 방법을 배워보자. 쇼핑하는 방법. 첫 번째, 이마트, 롯데마트, 주로 그런 데 가겠지. 하, 내가 요즘에 발견한 맛있는 음료수, 몸에도 그래 나쁘지 않고, 요플레, 요플레에서 나오는 네이처 드링킹 요구르트. 벌써 세, 세 통이나 먹었어. 또 있어 저기 냉장고에. 잘 봐래. 네이처 드링킹 요구르트인데 요플레에서 나오는 거래. 요플레. 요거 굉장히 맛있어. 그 퍼먹는 그 생크림 요구르트보다 얼마나 이건 시원한 느낌도 있고 맛이 술술 넘어가니까 이 굉장히 맛있어, 이거. 우유, 우유보다 그 진함이 몇 배 진한데 굉장히 맛있어. 가격도 별로 안 비싸. 요런 거. 요런 거. 그리고 하, 햄버거를 어떻게 해결하냐. 그 햄버거 먹고 싶은 거. 제발 줄이는 방법으로 하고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도 많어. 너무 많은 거야 사실은. 한 달에 한 번을 확 줄일 수 있어야 돼. 콜라랑. 콜라를 줄이는 방법은 광천수, 광천수를 마시면 돼. 사실 거기도 탄산가스를 주입한 것 같은데 일단 광천수로 대충 대체하고 밭에서 비료 없이 키운, 전혀 비료를 쓰지 않아야 돼. 밭에서 비료 하나 들지 않은 그냥 자연 상태에서 자란 거. 커피 찌꺼기 같은 거는 괜찮아. 그런 비료는. 그런 걸로 자란 채소, 채소를, 채소에다가 현미, 꼭 현미를 사 먹어야 돼. 제발 쌀밥 이제 끊어야 돼. 쌀밥은. 쌀밥을 끊어야 된단 말이야. 현미를 딱 싸 먹으면 고추장 좀 발라가지고 얼마나 맛있는데 그거를 고래 해줄 수 있나 싶다. 쌀밥을 끊어야 돼. 구분도 그 백미. 그걸 왜 끊어야 되냐? 몸에 세포를 이루는데 아무 세포를 이루기 위한 재료가 거기 다 깎여나가 있는 거야. 오로지 당분밖에 없어. 설탕 그냥 먹는다고 생각하면 돼. 백미는 설탕이다. 왜 그래? 백미는 설탕이고 물엿이다. 라는 그거 다 분석해봐. 다 분해해봐. 똑같아. 응. 단당류인지 이당류인지. 이당류 정도밖에 안 돼. 단당류? 한 그 정도밖에. 그러니까 설탕이란 소리야. 포도당. 아, 어려운 말 썼더니 머리가, 머리가 지끈하다.
그, 그 다음에 현미를 먹어야 되는 이유는 인간이 아무것도 못 먹어도 아무것도 못 먹어도 현미 그냥 씹어 먹기만 해도 모든 영양소는 다 충족된다고 보면 돼. 비타민제를 아예 먹을 필요가 없어. 현미를 먹으면. 비타민 씨 말고는 먹을 필요가 없는 게, 먹을 필요가 없어. 현미, 현미를 먹게 되면. 그 균형이 인간이 만들 수 없는 완벽한 균형을 지니는, 지니는 영양소가 바로 현미야. 그냥 비타민 제로 들이부어 마신다고 생각하면 돼. 현미를 하루 세 끼 먹으면 좋지만 어렵지. 그러나 하루 두 끼는 먹어야지, 현미를. 하루 두 끼를 목숨을 걸고 먹어. 인간의 변화를 위해. 제발 현미, 현미만큼은 하루에 두 끼씩 먹으래. 무조건 먹어, 현미 두 끼를. 그 다음에 단백질에 대해서 내가 한마디 할게. 단백질 먹는다고 소고기 뭐 돼지고기 처먹잖아. 막 닭고기가 뭐 그거는 단백질 과다. 과다야. 단백질 하루, 하루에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 그 양, 하루에 꼭 필요한 단백질의 양은 현미 세 끼, 세, 밥 세 공기 그걸로 정확히 채워지는데, 그 이상 거기다 고기나 생선을 곁들여 먹으면은 단백질이 과다돼서 이 세포가 미쳐버려. 평소에 어? 그만한 단백질을 받아본 적이 없는 그 세포들이 갑자기 단백질이 넘쳐나니까 분열이 잘못된단 말이야. 응? 재료가 넘쳐나는 거지. 한마디로 어? 집을 짓는데, 집을 짓는데 본드가 너무 많이 쓰여지면 본드가 흘러 넘쳐서 더덕, 덕지덕지 돼가지고 뭐 그런 현상이 일어나나 봐. 단백질 과다가. 그래서 단백질 과다는 세포를 미치게 만들고, 그 미친 세포가 분열하면은 인간이 미치는 거지. 세포가 분열해서 그게 또 인간을 이루니까. 그거 암이 되는 거야, 암. 현미를 꼭 먹어야 돼. 그리고 그 다음에 이마트 가가지고 먹을 만한 게, 아, 햄버거를 대체할 수 있는 게 이마트에 있어. 시저 치킨 샐러드라는 건데 개당 삼천 원 좀, 삼천 원 좀 넘어. 삼천오백 원인가 그런데 그게 밤에 아홉 시 이후에 가면 이천오백 원으로 싹 세일해. 그거 진짜 맛있대. 닭가슴살로 만드는데 별로 그래 안 좋은 거는 안 들어간 것 같고 햄버거 대신해서 끊기 위해서 먹는 거니까 그걸 거치면 햄버거를 끊을 수 있어. 내가 지금 햄버거를 끊었는데 그것 때문에 끊게 됐어. 그게 더 맛있더라고. 근데 그걸 또 마, 매일마다 먹지는 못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지금 햄버거를 자연스럽게 끊었는데 내가 지금 홈플러스에서 내가 테스코 과자 그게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내가 그거 끊어야 돼. 과자도. 내 너구리도 내가 지금 라면 한 봉지 사와가지고 아니 다섯 봉지 한, 한 세트 사와가지고 벌써 두 개나 먹었는데 그것도 끊어야 돼 나도. 그거 먹으니까 몸이 딱 안 좋아지더라고. 지금 아토피 심해가지고. 씨. 에이씨. 하여간 이걸 이겨내면 내면은 인간의 마무리가 되는 거야. 안 좋은 게 줄어들면서 뭐 좋은 몸이 완성돼 가는 거지. 이렇게. 그럼 안 좋은 건 완전히 사라지고 좋은 게 딱 끝을 이루어. 우리 인간을 이끌고 갈 수 있는, 어? 우리 영, 영, 영혼을 데리고 끌고 다닐 수 있는 최상의 응? 뭐 자동차가 되는 거지. 제일 굉장한 엔진을 단 좋은 자동차, 좋은 두뇌를 갖게 되는 거지. 그리고 좋은 공기를 쫙 흡수하고 일단 이 부는 막 대충 이래 마무리하자. 대충 이 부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 이, 이것도 끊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많이 먹어도 안 좋을 텐데 이것도. 근데 끊기 위해서 먹는 생크림 요구르트를 끊기 위해 먹는 최고의 그 중간 단계 음식이야.
끊자고. 끊자고.